요리하네 전진주, 요리해요 전진주, 맛있는 요리예요 전진주 요리예요. 오늘은 무슨 요리?
오늘은 병어 좋아하시잖아요.
아, 너무 좋아하죠.
네, 저도 목포 갔더니 어머님이 항상 우리 아들이 올 때는 병어구이를 해주시더라고요.
<laughs> 네.
구이 말고 오늘은 병어 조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림? 조림? 아, 좋습니다. 목포의 맛집에서 맛볼 수 있는 병어조림 맛있게 부탁합니다.
네.
네. 자, 맛있는 병어조림 재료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병어 2마리를 준비했어요. 그리고 감자, 무, 양파, 대파, 디포리, 청양고추, 홍고추가 뒤에 숨어 있고요. 그리고 생강, 마늘 다진 거, 그리고 고춧가루, 다시마 우린물, 그리고 설탕, 그리고 미림, 맛술이죠. 멸치액젓, 그리고 간장이 되겠습니다.
먼저 육수를 좀 내줄게요.
네.
병어가 굉장히 깔끔한 생선이라서 특별히 딱 맛이 없더라고요.
네.
그쵸? 그냥 달큰한 맛 빼고는. 그래서 저는 다시마 우린물 요거만 국물을 조금 우려낸 다음에 병어를 좀 졸여볼게요. 손질할 동안 끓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병어를 손질을 하시나요?
네. 네, 은병어. 아랫집 언니가 이게 홈쇼핑에서 사셨나 봐요. 근데 좀 많다고 싱싱해 보인다고.
네.
토란지, 지느러미. 비린맛 싫어하시는 분들, 병어는 비린맛이 없거든요.
네. 깔끔하게 손질된 병어 2마리. 저는 이제 이 맛을 알기에 기대가 됩니다.
아, 어머님의 그 맛이 딱 여기에 딱 나와야 될 텐데.
네. 저희 아들 엄마는 이 무보다는 감자를 많이 써주셨어요.
네, 감자. 그쵸. 감자도 사실 이게 워낙 커서 2개, 여러분들은 2개 준비해 주시면 돼요.
네. 네.
좀 큼직큼직하게 밑에 깔아야죠.
네, 네, 네.
약간 요 정도 해서.
깔아야죠. 네.
요즘에 여름무는 사실 맛이 없어요.
네.
제가 이거는 약간 국물 내기용으로 지금 좀 늦었지만 여기다가 좀 넣어볼게요. 넣어서 요걸 좀 건져낼 거예요.
네. 국물용으로 무를 집어넣겠습니다.
네. 조금 시원한 맛 추가. 이제 한 5분만 더 끓여주면 돼요.
네.
양파도 얼마나 큰지 요게 지금 반 개지만 여러분들은 한 개 생각하시면 돼요.
네. 한 개. 네.
양파는 밑에 좀 깔을 거라서 큼직하게 썰을게요.
네.
그래야지 생선이 혹시 달라붙는 거를 막을 수 있으니까. 아, 오랜만에 같이 찍으니까 되게 좋네요.
그래요?
되게 모처럼이죠?
청양고추 저희가 워낙 매운 걸 좋아해서 3개 좀 굵직하게 썰을게요. 생강은 나중에 넣으셔도 되고 양념할 때 그냥 넣으셔도 돼요. 다진 거 상관없고요. 그리고 마늘은 2큰술. 네, 좀 많이. 맛술.
맛술.
이게 바다에 사는 거니까 액젓이 맛을 내는데 좀 좋더라고요. 저는 게간장을 쓰지만 진간장 괜찮아요?
간장.
진간장도 1큰술. 고춧가루는 취향대로 넣으셔도 돼요. 설탕은 반 큰술.
네.
좀 간단하죠?
네.
네. 이제 이렇게 해놓으면 양념이 좀 새까맣잖아요.
네.
그래서 진간장을 잘 안 넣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국간장을 조금 넣으셔도 돼요. 고춧가루가 살짝 부족할 수도 있고 저는 이제 청양고추를 많이 넣어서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거든요.
네.
국물이 다 쫄듯이 다 됐죠?
네. 부가 다 먹어버렸나 봐요. 국물을.
<laughs> 준비하면서 너무 오래 끓이고 있었어가지고. 그러면 총 3컵. 물 3컵에다가 15분 정도 여러분들은 끓여주시면 좋겠어요. 우리가 엄마 손맛을 다 갖고 올 순 없으니까 조금 더 맛있게 하는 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건더기는 다 건져내고 밑에 육수만 쓰는 거죠.
네, 이렇게 뽀얀 육수가, 네, 양파를 먼저 조금 깔아줄게요.
네.
감자가 자꾸 딱 달라붙어서 냄비 바닥에 타요 이러시는 분들이 계세요.
타요. 네. 네.
그럴 때는 물에 한번 씻어서 넣어주시면 그나마 조금 덜 하거든요.
아. 자, 오늘의 이제 주인공 이제 입장합니다.
네, 주인공.
빰빠라빰빰빰 빰빠밤 빰빰빰빰.
빰빰빠밤 빰빠바밤. 육수가 이 정도면은 약간 부족할 수도 있어요. 혹시 조림하다가 부족하면 그때 더 넣어도 되니까.
네. 네.
양념 싹싹 측면에다가 이렇게 일단 한번 끓여줄게요.
네.
지금 잘 끓고 있죠?
자, 지글지글 보글보글.
네, 가끔 혹시 밑에가 들러붙을까봐 걱정돼서 이렇게 쇼를 하다 보면 생선이 망가지면 또 안 예쁘잖아요.
네. 네.
쟤를 이렇게 돌려주세요.
네. 아.
저희는 좀 요즘에 저염식을 해서 생선이 약간 슴슴하게 느껴질지도 모르는데 그러면 국물 얹어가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요?
네.
네.
파도 좀 올려주고 조금 얹어서,
하시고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불을 조금만 낮춰서
네. 네.
밥도 다 되고 생선도.
제대로 졸았는데 간이 맞는지 안 맞는지는 감자를 먹어보면 알아요.
네네. 감자
<laughs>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우리 전진주 씨는 여름이라 너무 더워하고 저는 추운 걸 싫어하고 서로 맞추느라고 오늘 저는 에어컨 틀어놨더니 기침하고.
여기 주방에서 10분만 설거지 해보세요. <laughs> 저희 집 구조 아시죠?
<laughs>
여기가 주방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바람이 전혀 안 와요. 에어컨하고는 무관합니다. 오, 자, 한 마리 뜯으시고.
감사합니다.
오, 와우.
자, 병어 살을 좀 발라서 먹어보겠습니다.
어때요?
아우,
잘 됐어요?
기가 막힙니다.
제가 그 오이 피클 담근 거는 먹는 거를 못 보여드렸잖아요. 저희 요즘에 진짜 잘 먹고 있거든요. 먹을 때마다 얼큰하게 해서 두 개씩 잘라가지고 먹고 있어요. <laughs>
여러분 치킨이나 피자 시켰을 때 이 피클 담궈서 한번 드셔보세요. 같이.
맞아요.
오늘 오늘 동영상 하나 찍었네요.
더 찍어.
도와드리니까 좀 괜찮습니까?
최고예요.
<laughs> 저희 저 공구했던 거, 네, 정말 많은 분들이 구입해 주셨는데 여러분 쓰시고 정말 좋은지 어떤지 뭐 그런 후기도 좀 저희한테 좀 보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공동구매. 네. 네.
저희는 진짜로 쓰다가 아니면 주위에 괜찮은 거 있으면 그런 것들만 할게요.
그리고
진짜 뭐 쓸데없이 막 뭐 공부하는 게 아니고 진짜 여러분들한테 보탬이 될 만한 것들만. 예.
믿고 구매해 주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럼요. <clears throat>
제가 많은 물량 막 몇천 세트씩 막 이렇게는 못하는 이유가 업체에서 그렇게 좋은 가격에 많은 물량은 주지 않아요.
못하죠.
사정사정해서 그래도 요만큼이라도 꼭 필요하신 분들한테 좀 드리고 싶다 해서 되게 힘들게 가져온 거거든요.
네.
네, 그 진심만 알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알아주실 거예요.
<laughs> 네.
시중보다는 정말 저렴하실 거예요. 네. 필요 없는 걸 사시는 거는 그거는 낭비지만.
그리고 믹서기도 막 있는데 고민돼요 이러시는 분들한테 제가 답글 달아드렸어요.
네.
사지 마시고 있는 거 쓰시라고. 있는 거 다 쓰시고 쓸 거 없을 때 그때 사셔야죠.
그럼요. 있는데. 네.
네.
오늘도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내가 가만히 하얗게 된 거 까맣게 좋아요, 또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네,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네. 국물을 조금 내서 하는 게 확실히 맛있긴 해요. 좀 귀찮아도 먹는 거 재밌다고 먹는 거 좋다고 계속 먹는 거 길게 찍어달라고. <laughs>
<laughs> 자, 여러분들 식사 맛있게 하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